안녕하세요, 홍성추입니다. 2023년 한 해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종목은 누가 뭐래도 에코프로 관련주일 것입니다. 2차전지 열풍을 타고 고공행진을 계속했고 불과 6달 만에 1400%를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주식시장의 열풍과는 달리 이 회사를 창업한 이동채 회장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부당이득을 본 혐의로 법정 구속되어 있습니다. 몇 달 전부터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에코프로와 창업 회장에 대한 소개를 해달라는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2024년 갑진년을 맞아 지난해 한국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신흥 재벌로 떠오르는 에코프로의 실체와 이 회사를 창업한 이동채 회장의 모든 것을 집중 조망해 봅니다. 에코프로는 1998년 10월 이동채 회장이 서울 서초동 골목 내 건물 4층에 있는 10평짜리 단칸 사무실에서 자본금 1억 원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창립 당시 이름은 코리아 제오륨이었습니다. 직원은 이 회장과 여직원 단 2명뿐이었습니다. 이 회사를 설립하게 된 계기는 1년 전 체결된 교토 의정서에 관한 기사를 읽으면서였습니다. 선진국 정상들이 일본 교토에 모여 지구 환경 보존을 위해 온실가스 감축을 논의하자는 것이 골자였습니다. 이 기사를 보고 이 회장은 지구 온난화는 이제 세계적인 문제로 떠올랐고 관련 사업이 앞으로 유망하지 않을까 생각하기에 이릅니다. 일단 회사를 창립하고 환경 관련 아이템을 찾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하던 끝에 대덕연구단지 화학연구원이 박용기 박사를 만나면서 급물살을 타게 됩니다. 박 박사와 이기가 투합된 이 회장은 매일같이 커피 막걸리를 마시면서 사업 아이템 선정에 골몰했습니다. 환경과 관련된 촉매 흡착제, 케미컬 필터 등이 개발에 성공하자 2001년 사명을 환경산업에서 프로가 되자는 뜻이 에코프로로 바꾸고 본격적인 사업에 나서게 됐습니다. 한국화학연구원과의 협업으로 기술은 개발했지만 이를 상용화하기 위한 생산 거점 마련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이전 사업 실패로 은행 대출도 쉽지 않았고 설상가상으로 집마저 경매로 넘어가 담보로 제공할 부동산마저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동채 회장은 1958년 경북 포항의 한 시골 마을에서 일남 칠녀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렵게 얻은 외아들이라 부모님은 이 회장을 대구 상고로 유학시킵니다.
당시 상고는 조금만 잘하면 은행에 취직할 수 있었습니다. 대구 상고를 졸업하고 얻은 직장이 지금은 국민은행과 합병된 주택은행이었습니다. 은행에 들어가서 봤더니 대졸 출신과 상고 출신은 출발 서열부터 다른 엄청난 격차가 있었습니다. 자신도 대학을 마쳐 대우를 받겠다는 마음으로 당시 영남대학교 경영학과 야간부에 입학해 그야말로 주경야독을 시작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면 당연히 대졸 사원으로 대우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다시 대졸 공채시험에 합격해야 그런 대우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대졸 공채시험에 도전했지만 결과는 낙방이었습니다. 마침 삼성그룹 공채 공고가 있어 시험을 치렀는데 합격했습니다. 삼성그룹 공채 24기로 입사해 근무하다 6개월 만에 접었습니다. 일은 많은데 급여는 은행원보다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대학에서의 전공을 살려 공인회계사 시험에 도전했습니다. 지방대학 야간학부를 졸업한 자신으로서는 버거웠지만 이를 악물고 도전해 마침내 공인회계사의 시험에 합격합니다. 이때가 1984년이었습니다. 경상계 출신들이 꿈이 자격증인 공인회계사 시험에 합격한 그는 현 KPMG 전신인 산동회계법인에 입사해 회계사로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회계사로 근무하면서도 남달랐다고 합니다. 회계 감사를 마무리한 뒤 반드시 그 기업의 CEO에게 편지를 보내 경영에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이나 개선점, 다른 시각에서의 건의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이른바 숫자 뒤에 감춰진 회사의 문제점을 끄집어내서 미니 컨설팅을 해준 것입니다. 이러한 소식이 업계에 전해지면서 이동채 회계사의 브랜드 가치마저 덩달아 올라갔습니다. 이에 자신을 얻은 그는 5년 만에 서울 서초동에 사무실을 얻어 독립하게 됩니다. 이후 15년 동안 회계사로 일하며 돈도 벌고 나름 명성도 얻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에선 사업에 대한 욕구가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남이 뒤치다꺼리나 해주고 살기엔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적어도 1만 명 정도는 먹여 살리는 일을 해봐야지 하는 욕망이었습니다. 마침 동서가 운영하는 모피회사를 운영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모피에 대해 문외한이었지만 나름 자신 있다고 판단해 운영을 맡았지만 그 이듬해 외환위기가 찾아오면서 회사는 부도를 맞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벌어둔 모두를 날리고 집마저 경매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는 가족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갔습니다. 미국에서 사업을 시작해 보고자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햄버거 가게를 하려고 시장 분석을 해보니 도저히 자신의 욕구를 충족할 계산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사업을 시작하기로 마음먹고 있을 때 교토 이정서 기사를 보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사업 아이템이 있어도 생산해낼 자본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이 회장은 승부를 걸었습니다. 알고 있는 사람 50여 명의 편지를 써 몇 월 며칠 메리어츠 호텔로 오면 저녁을 사겠다고 해 초청했습니다. 호텔에 모인 지인들에게 환경사업이 청사진을 제시하며 투자를 호소했습니다. 대박은 안겨줄 수 없어도 7년 이내 반드시 갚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아해하던 분들이 이 회장이 간곡한 설득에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11억 5천만 원이 모였습니다. 이 돈을 들고 산업은행을 찾아 공장 건설자금 10억 원을 대출받고 청주 오창과학산업단지 1300평을 마련해 공장 라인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공장만 만들면 제품이 팔리고 금방 이익이 날 것 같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설계상의 결함으로 제품은 생산해보지도 못하고 투자금만 날리게 되고 말았습니다. 10억 원을 들여 도입한 설비가 고철이 되었지만 이동채 회장은 직원들을 나무라지 않고 오히려 격려하며 한마음이 되자고 결집시켰습니다. 직원들은 더 열심히 뛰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대기업인 제일모직과 LG생활건강, 일본의 샤프사 등과 제휴하며 새로운 아이템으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이들 회사도 에코프로의 열정과 신의를 믿고 호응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2004년 제일모직이 제의를 받으면서 찾아옵니다. 제일모직에서 2차전지 양극 소재의 핵심인 전구체 사업을 제의받은 것입니다. 제일모직이 양극재, 에코프로가 전구체, 삼성 SD가 셀을 만드는 초고용량 리튬 이온 배터리 프로젝트에 공동으로 참여하자는 제안이었습니다. 2차전지 소재 산업이 향후 유망하다고 판단한 이동채 회장은 제일모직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에코프로는 제일모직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차세대 양극 소재 개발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등 이 분야에 올인하게 됩니다. 2년 뒤 제일모직은 반도체 재료 사업에 집중하기 위해 2차전지 관련 장비와 기술을 에코프로에 넘기는 계약을 체결하기에 이릅니다. 이동채 회장과 에코프로에겐 천운이었습니다. 에코프로는 2007년 코스닥에 상장하며 공모된 자금을 양극재 생산설비 증설에 집중 투자하게 됩니다. 이어 양극소재 개발을 본격화함과 동시에 환경과 에너지 비즈니스 모델로 사업을 이원화합니다. 당시 2차 전지를 만드는 데 필요한 양극 소재는 우리나라에서는 만들지 못하고 전량 일본에서 수입하고 있었습니다. 에코프로에서 양극 소재 기술력이 급증하자 일본 업체의 견제가 시작됩니다. 가격 후려치기로 에코프로를 괴롭혔습니다. 이에 이동채 회장은 전구체 사업에서 최첨단 하이니켈 양극재 사업으로 전환을 시도했습니다.
이 양극재 사업은 세계 최고의 기술을 자랑하는 일본의 소니에 시험 공급함으로써 세계적인 기술을 인정받게 됩니다. 10여 년간 적자를 보면서도 끊임없이 투자를 하고 신기술을 개발한 이동채 회장과 에코프로의 승리였습니다. 이후 에코프로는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현재 하이니켈 양극 소재 판매량은 에코프로가 세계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그동안 중국이나 일본에서 수입해오던 양극재 중간재를 한국에서 직접 생산하는 설비와 기술을 구축한 것입니다. 1998년 연간 6천만 원에 불과하던 매출액이 지난해에는 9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회사가 이렇게 잘 나갈 때 이 회사 창업주인 이동채 회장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부당 이득을 챙긴 혐의로 지난해 5월 실형 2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되고 말았습니다. 수조 원의 재산가가 11억 원의 부당 이득을 보려고 미공개 정보를 이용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지만 법원이 판단은 이동채 회장이 혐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비록 창업회장은 구속됐지만 주식시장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지난해 초 주당 10만 원 하던 주가가 한때 150만 원을 넘어선 적도 있고 연말에는 64만 7천 원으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에코프로의 주가는 아직도 애널리스트들의 분석이 각양각색입니다. 배터리 사업이 불황으로 더 내려갈 것이라는 의견과 회사의 성장과 투자 능력이 탄탄해 더 올라갈 것이라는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2023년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에코프로와 이 회사를 창업한 이동채 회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회장의 구속으로 에코프로는 리더십 공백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포항시 지역 원로들은 지난해 말 모임을 갖고 이동채 회장이 구명운동을 벌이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이 회장이 포항 지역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한 점을 참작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전방 산업 부진과 광물 가격 하락 등으로 실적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지방의 벤처에서 시작해 글로벌 배터리 소재 회사로 도약했습니다. 지방 인재를 고용해 만든 신화입니다. 이동채 회장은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 기업 시민의 역할을 통해 기업가로서의 마지막 역할을 다하겠다며 재단 설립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상고 졸업 후 은행원이 됐다가 다시 대기업 사원에서 공인회계사 사업가로 나서 오늘의 에코프로 왕국을 일군 이동채 회장의 기업가 정신은 사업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 황당한 꿈을 현실로 만들며 에코프로를 키워온 이동채 회장이 새로운 도전이 주목된다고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